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4월 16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용서하리입니다.
못할 때 상하고
네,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3절 말씀을 주셨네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편견이 관계의 적입니다입니다. 네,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해서 내 기분이 나쁘다고 생각했습니다. 화가 나는 것도 그 사람의 잘못 때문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아니라 나 때문임을 알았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해서 그를 정죄하는 내 속의 경박함과 조급함이 원인임을 깨닫습니다. 편식을 하면 몸이 병들듯이 편견으로 인해 영혼이 병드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미움의 근원은 그가 아니라 그에게 투영된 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들어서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용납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마음을 바꿀 수 있게 하옵소서. 가까이 있는 버거운 그 한 사람을 품고 용납함으로 바로 여기서 천국을 만들어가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우리 용서하리 찬양 드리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죄지고 갈보리 오르신 주님 정한 마음 주소서. 주의 기쁨과 힘 자유 주소서. 용서하리 놓아주리 되새기지 않고 미움 버리리라. 용서하리 주 사랑 알기에 놀라우신 주의 사랑으로
네, 아멘. 감사합니다.